인사합시다. 자, 반갑습니다, 청년들. 다들 잘 지내고 있죠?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우리 청년들과 영상으로 이렇게 만납니다. 오늘은 어, 우리 청년부 회장인 정훈 형제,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 년 청년부 간사로 수고해 주실 김진곤 집사님과 함께 만납니다. 두 분 잘 지냈어요?
아, 예, 잘 지냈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그래요. 어, 먼저 정훈 형제, 지난주에 우리가 청, 어, 이렇게 영상을 찍고 청년들과 영상으로 만났는데, 혹시 뭐 특별한 뭐 좋은 소식이라든가 뭐 청년들의 이런 멘트 같은 게 있었나요?
네, 뭐 특별한 연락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어, 영상 조회수 보면서 우리 청년들이 관심을 어, 끊지 않고 어, 많이 시청했다라는 것을, 그것을 알고 있고, 또 우리 청년부 회원들 모두가 어, 지금 현 사태와 어, 우리 공동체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어, 그리고 또 회장이 저를 위해서 어, 많이 기도해주고 있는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래요. 조회수가 제법 많았어요. 그죠? 어, 뭐, 그래요. 자, 저, 우리 저, 김진곤 집사님은 이제 올해 간사가 되셨는데, 어, 작년, 재작년 뭐 개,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우리 청년부를 오랫동안 잘 섬겨주시고 애써주셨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음, 졸업 후에도 이렇게 올해 간사로 계속해서 우리 청년부를 섬겨주게 되어서 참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집사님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간단하게 이렇게 조금 근황을 이야기해 주면 좋겠어요.
음, 요즘 코로나 때문에 본의 아니게 어, 이산가족이 돼서 어, 와이프는 부산에, 저는 대구에 이렇게 있는데 주말만 되면 이제 부산에 내려가서 장모님이랑 같이 영상예배도 함께 드리고 그렇게 소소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음, 음, 어, 그럼 저 지은 집사님이 계속 부산에 계시는군요.
네, 부산에 이제 대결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럼 오늘은 안 가봐도 되는 거예요?
어, <laughs> 네, 어, 네, 다음 주에 가기로 했습니다.
다음 주에.
네.
아이고, 그래. 혹시 우리 만남 때문에 일부러 안 간 건 아닌가요?
어, 아니요. 그거는 아닙니다.
그건 아니에요.
<laughs> 네, 그건 아닙니다.
예, 그래요. 어, 예정일이 다 돼가죠?
네, 유월 초라서, 네, 이제 오월 달부터는 이제 막달이라서 좀 조심해야 돼요.
유월 초. 음, 그래요.
네,
건강하게 잘 출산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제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아무래도 외부 활동을 좀 적게 하잖아요.
네,
그래서 움직임도 적고 운동도 잘 안 하고 외출도 자제하고 이러니까 요즘 확진자가 아니라 확찐자들이 참 많아요.
네.
살이 좀 쪘나요? 어때요? 너무 좀 줄었나요?
어, 음, 어, 조금 쪘어요. 일 킬로그램 정도?
조금. 음, 보통 총각들은 결혼을 하고 나면 체중이 부는 게 자연스러운데, 예, 그래도 예전보다 많이 체중이 좀 늘었죠.
음, 네, 삼 킬로그램. 네.
음, 혼자서 그럼 음식을 만들어 먹어요?
어, 장모님이 싸주신 <laughs> 음식들이 많아서 그거 먹기 너무 바빠서요.
뭐 특별히 맛있게 먹은 음식이나 뭐 만들어 먹은 음식이 있다면?
스테이크가 맛있습니다.
에, 뭐라고요?
<laughs> 스테이크요.
스테이크.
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직접 만들어 먹었단 말이죠?
어, 요즘에 잘, 시중에 잘 만들어져 나온 게 있어서 이렇게 구워 먹는 게 있습니다.
음, 그렇구나. 한번 기회가 되면 같이 한번 먹어보면 좋겠다.
아, 네네.
예. 그, 그 정훈 회장님은, 음, 우리 저, 우리 간사님하고 꽤 오랫동안 형제처럼 친하게 잘 지내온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올해 이렇게 청년부 회장으로 이렇게 오신 진곤 집사님한테, 어, 하고 싶은 말이나 뭐 바람이나 궁금한 거나 뭐 편하게 한번 이야기해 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뭐 이 자리를 빌어서 늘 고맙고 감사하다라는 말을 전해 주고 싶고요. 어, 개인적으로는 어, 지금처럼 어, 영혼의 단짝으로 좋은 관계 계속해서 유지해 갔으면 좋겠고, 어, 그리고 청년부 공동체를 위해서도 어, 어, 이전에 회장님으로서 또 우리 청년부 선배로서 어, 계속해서 우리 청년부 회원들과의 어, 진한 스킨십을 계속 유지해 주시고 또 물질적으로도 많은 후원을 좀 부탁드려도 되겠습니다. <laughs>
제가 능력이 된다면. <laughs> 음, 네. 뭐, 배가 고프면 말씀하세요. <laughs> 제가 능력이 되니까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음, 아, 든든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래요. 어, 지난주에 우리가 정훈 형제하고 둘이서 이야기를 하면서 정훈 형제한테 이런 걸 물어봤어요. 어, 혹시 이제 요즘처럼 이렇게 시간이 많고 이렇게 있을 때 뭐 새로 이렇게 시작한 일이나 뭐 이렇게 목표로 삼은 일이 있는가 하고 물어봤더니 어, 성경 일독을 목표로 지금 열심히 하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혹시 간사님 새로 이렇게 목표로 해서 시작한 일이 있나요?
어, 목표라기보다는 음, 중보기도에 대해서 좀 생각을 했었는데, 어, 기존에는 계속 저만 위한 기도를 많이 했었다면 이제 중보, 저 주변이나 이웃이랑 그리고 회사 동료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았던 걸 좀 발견해서 이제 중보기도를 조금 예, 해볼까 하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음, 그래. 하루에, 하루에 딱 시간을 정해가지고 어느 정도 이렇게 딱 시간을 두고 기도하는 게 참 좋은 거예요.
네.
그래요. 음, 이렇게 이제 평상시 같으면 조금 길게 이야기를 하고 나누면 좋은데 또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보는 사람들이 조금 이제 힘들어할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 만남은 요 정도로 하고 우리는 이제 청, 영상으로 청년들을 한번 만나보는 게 목적이니까 요 정도 우리가 이야기를 하고 마지막으로 음, 이 영상을 보고 있어 우리 청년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한마디씩 해주면 좋겠습니다.
아, 네.
먼저
아, 네. 어, 이제 어, 다음 주부터 어, 고난 주간이 시작됩니다. 어, 코로나 사태와 함께 맞이하게 되는 고난 주간이라 또 이전의 고난 주간과는 우리 청년부 회원들이 어, 대하는 마음과 자세가 많이 다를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저도 한번 고민해봤습니다. 어떻게 하면 어, 이 고난 주간 어, 부족하지만 작게나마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어, 저는 이번 고난 주간은 어, 저의 어떤 게으름과의 한번, 이, 저의 게으름을 한번 쳐서 어, 하나님께 한번 드려보겠다라고 결심했습니다. 어, 특별새벽, 특별새벽 기도회에 어, 참석하는 것으로 제 나름대로 결단을 했는데요. 어, 여러분들도 어, 이번 특별 새벽 기도에 함께 어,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이것으로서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부족하지만 어, 보여드렸, 보, 보여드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자, 우리 간사님도 한마디 해주세요.
어, 저는 이번 코로나 때문에 이제 예배가 많이 쉬게 됐었는데, 어, 각자 이제 가정에서 영상 예배를 드리는데 내가 예배자라는 사실을 자꾸 잊혀지게 되는 걸 발견하고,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이제 개인의 가정에서 예배를 제대로 세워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해서 쉽진 않겠지만 어, 주일날 예배 드렸던 저희 모습 자꾸 잊혀져서 그걸 먼저 좀 잘 세워서 마음의 제단부터 다시 잘 쌓고, 네, 그런 것들을 다들 조금씩 예, 각자 생활 중에서 생각하고 예, 회복됐으면 좋을 것 같아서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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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음, 고맙습니다. 확실히 이제 청년부 이제 선배로서 우리 이제 어린 동생들에게 이런저런 당부를 해주시고요. 고맙고 또 자신의 신앙도 잘 다듬는 이런 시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음, 이번 주는 종려주일이고 어, 이제 고난주간이 시작이 됩니다. 예년과는 너무나 다른 모습으로 하루하루 보내고 있는 요즘에 음, 아마 다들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럴 때일수록 예수님 생각 더 많이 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깊이 듣는 시간을 가지기를 바랍니다. 특히 월요일부터 시작하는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에 개인적으로 가정에서 잘 참여해주면 좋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힘들겠지만 그래도 꼭 일어나서 새벽을 하나님한테 바치고 우리의 마음을 다잡고 그런 시간들이 이번에 만들어지면 좋겠습니다. 지금의 모든 상황이 다 종료된 후에 각자 모두에게 특별한 이야기, 자신만의 my story가 만들어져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자신만이 아는 특별한 이야기들을 만들어가는 하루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만났을 때 그 고백들 나누며 힘든 시간이었지만 참 귀한 시간이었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만남을 기대하고 기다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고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문 우리 같이 한번 읽어주시면 좋겠어요. 시작.
우리 청년들이 깨어있음으로 거룩함으로 구별된 삶을 살게 하소서. 진정한 예배 공동체로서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주심을 고백하게 하소서. 코로나 사태를 속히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이 베푸시는 일상의 축복을 누리게 하소서. 함께 예배당에 모여 예배하는 순간을 사모하게 하시고 함께 교제하며 기쁨으로 교회에 모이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소서.
아멘. 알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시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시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임을 믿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나타난 지 벌써 삼 개월이 다 되어가지만 아직도 많은 사람들의 고통 속에 있습니다. 교회의 공예배를 멈춘 지도 오래되었습니다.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경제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힘겨워하고 있습니다. 주님, 이 땅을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하나님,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많은 사람들의 수고와 헌신이 헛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은혜로 다 수습되고 해결되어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게 되고 마스크 없이 자유롭게 사람들을 만나며 이야기하며 차와 음식을 나누며 지내게 해주시옵소서. 함께 예배하는 소소한 일상이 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작은 일 하나에도 기뻐하고 감사할 줄 아는 우리 모두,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